챌린저스 서버 육성을 시작한 지 팔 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팔 일 동안 여러가지 오류가 많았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오류가 트레저 헌터인데, 제가 이백칠십을 찍을 때까지는 사냥을 정말 많이 했지만 그동안에 폴로 프리토도 제대로 못 봤는데 에스페시아는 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제가 에스페시아를 처음으로 보게 됐습니다. 사실 이백육십 레벨 찍을 때 요게 나와줬으면 정말 좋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사냥을 삼십 분만 더 하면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마침 여기서 에스페시아 레전이 나와줘가지고 이백칠십일 레벨에 바로 경험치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확실히 에스페시아 레전이 진짜 경험치를 많이 주긴 하더라고요. 덕분에 경험치 쿠폰을 한 장 더 마시지 않고 레벨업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빠른 속도로 이백칠십이 레벨을 찍어서 이백칠십오까지는 진짜 여유롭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사냥도 전부 다 하고 일일 미션도 전부 다 클리어를 해서 심볼을 전부 다 레벨업을 해줬습니다. 확실히 이벤트로 심볼을 많이 주는 건 맞긴 한데 요걸 졸업까지 하려면은 그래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전투력을 이천사백팔십만까지 찍어줬고 레벨업을 하게 되면서 하이퍼 스탯 최적화를 돌렸는데 사실 이백칠십이 레벨에서 이백칠십삼 레벨까지 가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백칠십삼 레벨로 올라갔을 때의 그 하이퍼 스탯 포인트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하이퍼 스탯을 초기화를 시켜줬습니다. 음, 덕분에 전투력을 이천오백만까지 찍게 됐어요. 챌린저스 패스도 레벨업을 해가지고 제가 이전에 코어 강화 실수를 한 거를 드디어 메꿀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경코잼을 진짜 많이 줘가지고 오라 웨폰이랑 바오스를 전부 다 만렙을 찍어줬는데 요거를 만렙을 찍으면은 최종 데미지는 올라가긴 해요. 물론 극딜 때만. 대신에 요거는 전투력에 포함되진 않습니다. 숙제도 전부 다 했고 spec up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제 보스를 잡으러 갈 건데 하드윌이 전투력 이천만이면 진짜 최소 컷으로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하드윌을 연습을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여유롭게 잡으려고 이천오백만일 때 하드윌을 연습하러 왔습니다. 제가 첫 주차에 하드윌을 이 인 파스로 갔을 때 일 패에서 십 분 걸리고 이 패에서 십 분 걸리고 삼 패에서 십 분 걸려가지고 클리어를 했는데 이번에 일 패에서 팔 분 정도 걸린 거 보면은 딜 자체는 충분하거든요. 물론 컨트롤이 된다면 말이죠. 음, 제가 원래 메이플 할 때도 윌을 연습을 몇 번 해보려고 하다가 이 패랑 삼 패를 연습을 하려면 일 패를 넘겨야 되는 것 때문에 싫어가지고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전투력을 오천만, 칠천만까지 올린 다음에 사실 딜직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니면 이 인 파스로 클리어하거나. 예전에는 보스에 도전했다가 실패하는 게 시간을 날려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까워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챌린저스 월드에 미션이 있다 보니까 돈보다는 재미를 좀 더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보스를 잡는 게 재밌긴 하거든요. 그렇게 이 패를 칠 분 정도 걸려서 클리어를 했고 십오 분이 남은 상태에서 삼 패를 진입했는데 이 정도면 딜은 진짜로 차고 넘치긴 해요. 대신에 윌을 너무 오랜만에 잡다 보니까 하나도 관리가 안 돼가지고 이 패도 실수하고 삼 패도 실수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렇게 삼 패에서 이 분 만에 데카아웃을 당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여러 번 도전을 하긴 했는데 이번에는 이 패에서 실수를 안 했다 하더라도 삼 패에서 거미줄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요거는 매일 조금씩 윌을 연습을 계속 하면서 실력을 조금 늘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윌은 연습을 안 했지만 둔켈은 연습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안 그래도 렌한테는 체력 비례 데미지 링크가 있고 체력 회복 스킬까지 있으니까 둔켈이 엄청나게 쉬울 것 같아서 도전을 해봤는데 십오 분 만에 데카아웃을 당했습니다. 아무리 연습을 많이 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방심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시작부터 엄청나게 많이 죽었거든요. 음, 윌이랑 둔켈을 전부 다 실패하고 나서 조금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카오스 더스크는 연습 모드로 클리어했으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클리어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찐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연습 모드랑 찐 모드랑 도핑에 대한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spec up을 했으니까 한 오 분 정도 남기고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연습 모드 도핑에 있는 콜렉터가 진짜 차이가 크긴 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브이아이피를 마시고 반발별을 안 마시긴 했지만 그래도 spec up을 했는데 연습 모드보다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음, 다행히도 클리어를 하긴 했는데 보상은 그렇게 마시진 않네요. 대신에 아케인 방어구 상자가 원래는 저렴한 거는 맞긴 한데 여기 챌린저스 서버에서는 초반에는 굉장히 비싸긴 합니다. 그래서 저거는 구천만 메소에 판매를 해줬어요. 이것저것 짜잘한 spec up을 하고 나서 틈이 날 때마다 계속 윌을 연습하러 와줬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스를 연습하면 할수록 실력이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삼 패는 하면 할수록 더 정신 사나워져요. 이전에는 맨날 딜찍으로 클리어를 했으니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패턴을 파악해야 돼서 거미다리랑 윌 공격 패턴을 다 파악하면서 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로 정신없는 거예요. 왜 윌이 어려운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어요. 음, 윌을 두 번 정도 연습하고 둔켈도 어느 정도 연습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연습 모드로 들어왔는데 데카를 한 개 남기고 이십오 분 만에 클리어를 하긴 했습니다. 음, 노멀을 너무 쉽게 잡아서 그런지 둔켈을 진짜 얕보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둔켈도 진짜 어렵긴 어렵더라고요. 특히나 하드 둔켈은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어요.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둔켈이 윌보다는 연습하기 편해요. 그렇게 챌린저스 점수 이만 사천칠백 점을 찍고 나서 삼만 점을 가려면 뭘 잡아야 되나 보니까 루시드, 윌, 지닐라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슬라임도 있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슬라임은 기본적으로 체력이 더럽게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회복 패턴이 있어요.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갈지 확인이라도 해봤는데 기믹에 맞춰서 극딜을 넣으니까 십 분에 이십 퍼센트밖에 못 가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분 극딜러는 이 분에 맞춰서 극딜을 쓰는 게 훨씬 더 체력을 잘 깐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시드는 삼 패가 제일 문제인데 사십오 초 안에 십이 점 오 조를 까야 돼요. 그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체력이 오십 조인 루시드 일 패에서 세 줄을 까면 안정적으로 삼 패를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십오 초 동안 때려보니까 대략 십 조 정도까지밖에 못 갔어요. 특히나 루시드 삼 패는 체력은 십이 조가 맞긴 한데 체력을 한 줄 회복하기도 하고 무적 시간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클리어하려면 딜 한 번에 세 줄을 까야 돼요. 마지막으로 남은 건 지닐라인데 제가 노멀 지닐라는 삼십 분 동안 때려서 잡았으니까 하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십오 분 동안에 사십오 퍼센트밖에 못 간 거예요. 요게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제단을 풀 때 최종댐 십오 퍼센트 버프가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극딜을 넣기 전에 제단을 풀어가지고 최종댐 버프를 받고 지닐라를 잡는 거였어요. 그거를 알고 있다고는 해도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나마 희망이 보이는 게 윌밖에 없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연습했을 때 진짜 아까웠던 게 데카가 한 개라도 더 남아있었으면은 부활해서 극딜 넣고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피로 남겼는데 하필이면 데카가 한 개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여기서 이십 초를 버티면 되는데 이미 거미줄이 다 찬 상태에서는 대략 오 초에서 십 초 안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무적기를 쓴다고 해도 말이죠. 이거는 답이 없는데 이러면 화중군자로 깨어나잖아. 화중군자로 깨어나도 의미가 없는 게 어이? 어이? 하... 아... 여기서 원래 거미줄을 지우고 의지로 버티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까 그 동그란 거 그거 맞아가지고 게이지 날라갔어. 아, 그랬으면 극딜을 쓰는 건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와, 진짜 너무 아깝다. 편집하면서 다시 보니까 저거 무적기 남아있는데 왜 안 썼지?
바본가? 뭐 아무튼 그렇게 클리어 기회를 날려먹었습니다. 와, 다시 보니까 진짜 아깝네. 다음날이 되고 나서 윌을 다시 한 번 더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하루에 거의 네 시간을 계속 윌만 연습했는데 이게 극딜 한 번만 더 하면 잡는 체력에서 자꾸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딜이 부족한가 싶어가지고 브이아이피도 먹고 해봤는데 도핑으로 딜을 챙기면 그만큼 실수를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오 퍼센트 남기고 끝나요. 솔직히 하드윌이 전투력 이천만이면 최소 컷이고 이천오백만이면 여유 컷인데 저는 이천오백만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삼천만 찍으면 잡기로 했습니다. 안 그래도 금요일에는 선데이 이벤트에 뭐가 나올지 공지가 올라오거든요. 마침 이번 주 일요일이 미라클 타임이 나와가지고 그 미라클 타임 때 spec up을 하려고 에오스 서버에 있는 주보캐들을 빠르게 보스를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 본캐인 페파 영상도 계속 찍어는 놨거든요. 촬영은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상 하는 게 그냥 매주마다 보스 잡는 거랑 제백 삼십 분 하고 끝나는 건데 지금 렌을 키운다고 페파한테 신경을 많이 못 쓰긴 했어요. 그래서 영상은 찍어놓고 렌 영상 만든다고 지금 편집도 못하고 있거든요. 일단 지금은 렌 육성에다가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걸로 하고 페파 영상은 나중에 여유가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스를 전부 다 돈 건 아닌데 일단 지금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씩 렌으로 윌 연습을 하고 나서 또 본캐로 보스들을 막 돌고 주보캐들 보스 돌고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게 메이플은 메이플대로 하고 나서 편집도 하루에 세네 시간은 계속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스크까지만 돌고 나중에 여유가 있을 때 지닐라랑 둔케를 돌기로 했어요. 사실 보스 도는 거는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에오스 서버 쌀값 떨어진 거는 조금 많이 슬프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것저것 다 해서 대략 칠십억 정도를 챌린저스 서버에다가 보내긴 했는데 받으니까 삼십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에오스 서버가 중국산 쌀이라고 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그리고 예전에 리부트를 같이 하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는 현생 문제로 하는 도중에 잠깐 접었지만은 친구들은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보니까 스펙이 장난 아니게 높은 거예요. 안 그래도 제 페파가 아직까지 해방을 못했기 때문에 해방을 하기 위해서 얘도 어둠의 흔적을 모아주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 좋게도 검마 버스를 받으러 왔는데 제가 거의 한 이 년 만에 검마를 다시 잡으러 온 거거든요. 예전에 한참 할 때는 검마는 무조건 육 인 파티로 갔었고 무조건 비숍을 끼운 상태로 갔었어요. 그래서 검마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비숍 없이 이 인 파스로 오니까 진짜 더럽게 아프고 무엇보다 dispel이 없어가지고 암흑에 걸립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하는 검마다 보니까 지금 패턴도 다 까먹었어요. 그래도 어떻게든 삼 패까지 오긴 했는데 오히려 삼 패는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왜냐면 삼 패는 육 인 파티로 해도 어렵거든요. 이게 이 패는 상대적으로 어려워진 거고 삼 패는 원래도 어려웠던 게 지금도 어려운 것 뿐이에요. 그냥 체감 난이도가 달라지지 않았으니까 삼 패가 쉬웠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데카 다섯 개를 남기고 사 패까지 오게 됐는데 지금 데스 카운트 때문에 시간이 안 보이지만 대략 십오 분 정도에 걸려서 사 패에 왔습니다. 사 패는 검은색 달고 있으면 진짜 죽을 일이 없긴 하거든요. 가끔가다 말도 안 되는 실수하면 한 번씩은 죽긴 하는데 진짜 많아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죽긴 해요. 근데 사 패를 이십 분 동안 때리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이게 육 인 파티였으면은 사 패를 되게 빨리 잡는데 같은 딜량이라도 이 인 파티로 사 패에 오는 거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사 패에서 버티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데카가 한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와, 개세네. 부활하고 나도 육 차 써야지. <laughs> 끝났네. 아우, 와, 데카 하나로. 나 검마 이렇게 쫄리게 깨본 적 처음이다. <laughs> 항상 데카 열 개 빵빵하게 하고 깼는데. 다행히도 마침 육 차가 돌아가지고 이십오 분 정도 걸려서 클리어를 했어요. 검마의 어둠의 흔적도 중요하긴 하지만 월간 보스기 때문에 결정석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렇게 해서 미라클 타임에 대한 준비를 전부 다 끝냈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